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원내정책수석 부대표 김용민 의원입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누구든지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 사회적 특수 계급의 제도는 인정하지 않는다. 대한민국 헌법 제십일 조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헌법에 따르면 대한민국에서는 검사라는 특수 계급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사라고 해서 특혜를 받아도 안 되고 검사가 아니라는 이유로 차별을 받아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 검찰 조직의 행태를 보면 모든 검사는 법 위에 평등하다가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검찰 조직은 기소권과 공소권을 양손에 쥔 채 온갖 범죄를 저지르며 대한민국에 어렵게 꽃피운 민주주의의 근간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런 행태를 막기 위해 오늘 발의한 검사 탄핵안을 국회법 제백삼십 조에 따라 법제사법위원회에 회부하여 철저히 조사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피소추자 검사 네 명의 헌법과 법률 위배 사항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피소추자 검사 강백 씨는 검찰청법상 검사의 수사, 직접 수사 범위를 넘어선 명예훼손죄 사건에 대해서 수사를 하면서 직권을 남용했습니다. 한편 이런 수사를 통해서 언론을 통제하고 언론의 자유를 침해해 왔습니다. 한편 피의사실 공표와 직무상 취득한 비밀을 누설한 범죄 혐의도 아, 의심되고 있습니다. 둘째, 피소추자 검사 김영철은 국정농단 사건에서 최순실의 조카인 장시호에게 허위 증언을 연습시키고 이를 법정에서 실제로 증언케 하는 등 모해 위증을 교사했습니다. 또한 개인에 대한 수사 진행 중에 취득한 정보를 활용해서 별건 수사를 자행하는 것은 물론 검사에게 권한이 없는 정당법 위반 혐의까지 확대 수사하며 직권을 남용했습니다. 거기에 더해 피소추자는 김건희 여사에 대한 봐주기 수사를 자행해왔습니다. 코바나 컨텐츠 불법 협찬 사건, 삼성전자의 아크로비스타 불법 전세권 설정 사건, 도이치모터스 주식 저가 매수 사건 등 김건희 여사가 연루된 사건에 대해서는 단 한 번의 소환조사 없이 서면조사만으로 무혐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는 검사로서의 직무를 유기한 것이고 정치적 중립을 위반한 행위입니다. 셋째, 피소추자 검사 박상용은 이천십구 년 울산지방검찰청 간부식당에서 음주를 한 후 공용물을 손상하는 죄를 저지르며 국가공무원의 명예를 실추시켰습니다.
한편 개인에 대한 비리를 수사한, 수사하면서 야권 인사에 대한 과도한 수사, 위법한 수사를 진행했다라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공범들을 수사함에 있어서 분리수사 원칙을 위반한 채 피의자에게 술과 음식을 동바, 술과 음식을 제공하고, 아, 그리고 변호인을, 아, 변호인의 신문을 제, 아, 변호인을 참여를 제한하는 신문을 진행하였습니다. 한편 모해 위증을 교사하는 등 검사의 직권을 남용했고, 검사 출신 변호사를 소개해 허위 진술을 유도하는 등 변호사법 위반 행위도 자행했습니다. 나아가 검찰에 협조한 피의자들에게는 북한 인사를 위법하게 접촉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수사와 기소를 진행하지 않아 직무를 유기했습니다. 넷째, 피소추자 검사 엄희준은 한명숙 전 국무총리 뇌물수수 사건에서 재소자들에게 위증을 교사하는 등 심각한 불법 행위를 자행했습니다. 당시 재소자였던 한모 씨를 스물한 차례, 그리고 재소자 최모 씨를 열여덟 차례 출감한, 그리고 출소한 수감자 김모 씨를 열 차례 이상 검사실로 불러 위증을 연습시켰고 법정에서 허위 증언을 하도록 했습니다. 검사 엄희준은 모해 위증 교사죄를 범한 것입니다. 이상 네 명의 비위검사들에 대한 탄핵을 결정하기 위해 국회법에 따라 법사위에서 조사를 할 수 있도록 회부를 제안하오니 찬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헌정질서를 흔들고 있는 정치검사, 부패검사에게 경고합니다. 검사는 대한민국 일반 행정 공무원일 뿐입니다. 오늘 탄핵에 대해서도 검찰총장이 입장을 제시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느 행정공무원이 이런 정치적 발언을 하는지 한번 돌아보기 바랍니다. 어느 행정공무원도 이런 정치적 발언을, 발언을 공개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오직 검찰만 하고 있습니다. 국회는 부패검사, 정치검사를 단죄하기 위해서 국회의 권한을 계속 사용할 것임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검사 강백신 탄핵소추안의 법제사법위원회로 회부 동의의 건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백육십일 인 중 찬성 백오십팔 인, 기권 삼 인으로서 검사 강백신 탄핵소추안의 법제사법위원회의 회부 동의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 안건이 가결되었으므로 검사 강백신 탄핵소추안은 법제사법위원회에 회부하여 조사 보고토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검사 김영철 탄핵소추안의 법제사법위원회로의 회부 동의의 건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백육십사 인 중 찬성 백육십이 인, 기권 이 인으로서 검사 김영철 탄핵소추안의 법제사법위원회로의 회부 동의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 안건이 가결되었으므로 검사 김영철 탄핵소추안은 법제사법위원회에 회부하여 조사 보고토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검사 박상용 탄핵소추안의 법제사법위원회로의 회부 동의의 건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재석 백육십오 인 중 찬성 백육십 인, 기권 오 인으로서 검사 박상용 탄핵소추안의 법제사법위원회로의 회부 동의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 안건이 가결되었으므로 검사 박상용 탄핵소추안은 법제사법위원회에 회부하여 조사 보고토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검사 엄희준 탄핵소추안의 법제사법위원회로의 회부 동의의 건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백육십삼 인 중 찬성 백오십구 인, 기권 사 인으로서 검사 엄희준 탄핵소추안의 법제사법위원회로의 회부 동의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 안건이 가결되었으므로 검사 엄희준 탄핵소추안은 법제사법위원회에 회부하여 조사 보고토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구독자들을 위한 깜짝 선물. 습관처럼 뉴스를 챙겨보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당장 도움이 될 만한 선물이니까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티비를 틀어도 유튜브를 틀어도 모든 방송사들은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뉴스 방송을 꼭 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매일 시청하는 뉴스는 매 순간 누구에게나 돈을 벌게 해주는 기회를 주기 때문이죠. 뉴스를 자주 챙겨보시는 분들은 이런 뉴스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바로 중동전쟁 관련 국제유가 뉴스인데요. 뉴스를 챙겨보시는 분들은 국제유가 관련 주식이 오르겠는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을 것 같은데 그 생각이 맞았습니다. 대부분의 부자들은 이런 뉴스들을 보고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뉴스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뉴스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보시다시피 중동전쟁 관련 국제유가가 불안하다라는 뉴스가 쏟아지기 시작한 시점부터 석유 관련주 중 대장주인 흥구석유는 사천 원대에서 이만 이천 원대까지 현재 무려 삼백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인공지능 반도체 관련 뉴스들이 쏟아지는 시점 기준으로 국내 반도체 관련 대장주인 한미반도체는 오만 원대에서 십구만 원대까지 삼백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놀랍게도 지금 이 순간조차도 화제가 되는 뉴스에 관련되어 돈을 벌 수 있는 대장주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한국 주식 특성상 뉴스만 잘 보셔도 월급쟁이조차 돈을 쓸어 담을 수 있는 기회가 널려 있는데요. 그런데 왜 여러분들은 주식에 실패하는 걸까요? 어떤 종목이 대장주인지 고르기 힘들다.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할지 모르겠다. 공부를 해도 실제로는 어렵다 등등 이런 분들이 정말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 뉴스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뉴스를 보고 정확한 관련 대장주를 찾아서 들어가는 게 대다수이며 즉 많은 공부가 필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이래서 옆집 아줌마가 주식을 잘하는 이유도 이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구독자분들이 당일 뉴스에 관련된 종목들과 관련 대장주를 공유해드리는 뉴스 공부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당일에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뉴스와 관련주, 그리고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하는 돈이 되는 관련 대장주가 무엇인지도 백 퍼센트 무료로 올려드리고 있고, 또한 여러분들의 투자와 재테크에 도움이 될 만한 어마어마한 꿀팁도 백 퍼센트 무료로 공부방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공부방에서 하루 오 분도 안 걸리는 시간으로 참여하신 여러분들에게는 남들과는 다른 재테크의 기회가 생기는 거겠죠. 뉴스 보는 것도 공짜이니 당연히 지금 보시는 공부방에 입장하는 것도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방법은 누구나 어느 시간대 상관없이 아주 간단하게 밑에 구독자 설문 링크 누르셔서 구독자 인증 후 설문 체크하셔서 전송하시면 확인 후 바로 공부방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뉴스만 잘 보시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슈에 관련한 정확한 대장주가 무엇인지만 알아도 남부러울 게 없어집니다. 결국 이런 돈이 되는 뉴스는 여러분들의 평생 동안 나오기 때문이죠.
공부방에만 들어오셔서 뉴스로 돈을 버는 방법만 알게 된다면 여러분도 평생 써먹을 수 있다는 거겠죠. 투자와 재테크는 큰 돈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단돈 일만 원으로도 시작해도 괜찮은 게 투자와 재테크입니다. 참여하신 모든 분들은 스스로 이 공부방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뉴스를 통해서 돈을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겠죠. 배우신 걸로 평생 누구의 도움 없이도 경제적 자유를 얻으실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유튜버에겐 큰 힘이 됩니다.